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 여기 시장 앞에 밥 사러 나왔는데 밥 사기 전에 이게 모닝커피 여기서 이렇게 팔거든요. 모닝커피. 이 뭐야? 이런 식으로 모닝커피를 팝니다. 전 커피 한 잔 먹었거든요. 여기가 아침 지금 여섯 시 오십 분. 여기 시장 앞에 국수 파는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뭐지? 그거 한 삼, 사 반만 사봐야 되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게. 맛있나? 사탕수수 같기도 하고. 일단 먹어봐야 알죠 뭐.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 그냥 먹어보고 맛있으면 다음에 또 사고 맛없으면 안 사고 그러면 되네. 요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애기들 학교 하교 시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집에 들어가네요. 여기는 애기들이 자전거 타든지 오토바이, 뭐 초등학생, 중학생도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차가 와서 데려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저건 톡톡이 패스앱으로 가기도 합니다. 어, 애들, 어, 애들이 툭툭이도 타고 가네요. 패스앱이라고. 애들이 다 오토바이를 타요. 여기는 중학생 애들도 다 오토바이를 타고 갑니다. 네 명이 타고 가네요. 저 오토바이에. 어우, 저거 네 명 타네. 애들이 네 명이 타가지고 가네. 요런 식으로. 어, 여기도 복잡하네요. 학교 하교 시간이라서. 차도 나오네, 차도. 그리고 저기 군것질도 팔고 하교에 맞춰서.
여기 학교 앞에 하교할 적에 이렇게 뭐 군것질을 파네요. 요거 하나랑 사 먹으러 왔습니다. 하나, 어? 어때? 아, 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맛있겠네요. 요거 해갖고 애기들이라 저기 저게 예쁜 포장으로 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음, 요런 식으로 군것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 <laughs> 여기가 시장에 또 왔거든요. 뭐 좀 사러. 시장에 왔는데 여기는 어딜까? 저기 가면 저게 마을 같은데 저기가 어딜까 한번 쭉 타고 한번 이따 가봐야죠. 하나, <laughs> 하나, 하나, 에. <laughs> 하나, 하나, 어, 다, 하나, 하나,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 시장에 뭐 사러 왔습니다. 이게 뭐야? 아, 개. <laughs> 개 잡아온 건데, 여기. 아, 개. 하나, 마, 어? 하나 뽕뽕? 하나 뽕뽕? 응, 따, 응.
집도 있네. 아, 이거 먹어야 돼. 하나. 요게 콩국수예요, 콩국수. 이거 맛있더라고.
야, 열로
하나 콩국수냠. 요거. 삐. 요거를 사겠습니다. 응? 냠냠.
អាទូស្រួយខ្ញុំចូលចិត្តហូបតែទូទូទេ
តាកែបគេហៅអីគេ មិនសួរ
អត់ដឹងដែរ មិនតែថាមិនដឹងមិនប្រាប់ អីខ្ញុំអត់ដឹងដែរ មិនប្តីក៏ស្រាប់ ប្តីតែអត់ចេះភាសា មិនមិនសួរចងចាប់បានក៏សួរអានេះស្អីគេ <laughs> អានេះស្អីគេ
បំប្រាប់ចិត្តទៅ
응?
កូរ៉េ
게, 게.
ហេ
어.
អាខេបនោះដូចនៅក្តាមហើយតែអាកែបនោះណាវាស្អី
<laughs>
កែទៅខ្ញុំកែបមក
여기 게들을 좋아하네요. 게들이 인기 있네. 지, 저기 어디 강에서 잡아와가지고 파는 것 같은데.
មួយគីឡូពីរខាប់ មួយគីឡូបានណា នៅតាមឡើងអាវអត់មើលកូននេះវិញ
ទៅគិតមួយគីឡូ
오, 진짜.
យកអាវ
អរគុណ
어, 그,
នេះនេះអានេះគេហៅអីបង អានេះគប់ឬអឿង
어? 아, 개구리. 개구리.
ខេខូឌី អូកែបគប់នេះណាខេខូ ឌី
<laughs> 어? 아, 개구리도 파네요. 가지고 잡아와가지고. <laughs>